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게 있을라나? 이거. 야, 업그레이드 한번 해볼까? <laughs> 더 이상해졌다. 가자. 뭐야? 왜? 소드레스의 반격. 이것도 그럼 매복 공격이 포함되네.
아, 바로 도망가.
아, 매복 공격 또 나오네. 나 매복 공격이 너무. 도망쳤던 애들이 다 모였나 보네.
형이 원래
그리고 얘 뭐야, 얘 깝치는 애. 참고로 여러분들, 좀비 그거 세이브 35가 있었는데 날렸습니다. 그냥 재미가 없어서. 애들도 겁나 많았는데 전 지웠습니다. 뭔가 좀 불안한 거 그거. 얘 뭐야, 칼 닦네. 얘도 칼 닦고 얘도 칼 닦고. 칼을 닦는 거 보아하니 관상이. 얘 뭐야? 얘 뭐예요? 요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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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놈. 칼을 뭐야, 얘 칼도 휘두르네 이제. 칼도 휘두르려고 준비하고 있지? 스피어도 한번 소환해보고. 아니, 소리가 너무. 뭐야, 얘도 갑자기 급발진하네. 스피어도. 쇼! 해양 죽였고. 조금 망한 것 같은데요. 야, 애들 개쎄. 와, 애들 개쎄.
아, 뭐야, 언제 클리어했대?
History of America, Part 1.